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 지키는 사람은 십 퍼센트 정도 될까요? 식자재 관리, 특히나 여름철엔 매일같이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식자재 관리를 해야 하는 이유, 다들 알잖아요. 식품의 수량, 품질, 위생을 보고 거기서 오염된 식품을 구별하여 혹시 모를 고객이 음식을 먹고 식중독, 장염 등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고, 또 버리면 아까우니 오염되기 전에 처리해 봅시다. 가뜩이나 장사한 데서 힘든데 식자재 관리 안 해서 위생단속 걸려 벌금 맞지 말고, 그동안 귀찮아서 안 했던 매장들은 식자재 관리 통해서 보다 좋은 음식과 퀄리티를 올려보자고요. 또한 식자재 비용은 매장 운영 시 큰 지출에 해당되죠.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내고 손실을 줄이는 것이 핵심 포인트잖아요. 어떻게 주방을 운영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게요. 아, 그리고 떨어진 매출을 어떻게 해서든지 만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현명한 식자재 관리 알아볼게요. 냉동고는 영하 십팔 도 이하로 유지, 냉장고는 오 도 이하로 유지합니다. 저는 냉동고는 영하 십팔 도 유지하고 냉장고는 여름철엔 이 도에서 일 도 유지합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냉기가 잘 돌 수 있도록 너무 꽉꽉 채우지 않는 거예요. 냉기가 잘 돌지 않으면 냉장고는 계속해서 냉을 싸주기 때문에 냉장고에 있는 야채들이 꽁꽁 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야채들을 신문에 싸서 락앤락 통에 보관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왕이면 식자재 리스트를 만들어서 활용합시다. 언제 얼만큼 구입을 했는지 알 수 있기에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으면 야채나 식품 등을 서비스로 날리든 본인이 먹든 폐기 처리하든 할 수 있잖아요. 전에 뉴스에 위생단속 나온 거 보니까 본인이 먹다 남은 것부터 시작해서 냉장고가 무슨 음식물 쓰레기통이 되더라고요. 누구나 다 알잖아요. 우리 그 지경까진 가지 맙시다. 음식의 맛은 조리 과정도 중요하지만 퀄리티 높고 신선한 재료를 활용하는 것도 맛, 맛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다음은 식자재 비용에 얘기해 볼게요. 식자재 비용은 매장 운영에서 가장 큰 지출 중 하나입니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고 손실을 줄이는 것이 주방 운영의 핵심입니다. 장사하는 분들이 말하는 식자재 비용은 매출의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하는데요. 솔직히 요즘 시대에 삼십 퍼센트 맞출 수 있나요? 프랜차이즈 매장 운영하고 있다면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올 것이고 심지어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매장도 봤습니다. 또한 물가는 왜 그렇게 오르는지 그냥 저만 보더라도 현재 육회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배 가격이 원래 구매하던 가격보다 세 배까지 오르다가 지금은 두 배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나가던 배를 뺄 수도 없고 메뉴 가격을 올릴 수도 없기 때문에 고스란히 제가 부담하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손실과 재고 관리인데요. 보통 손실과 재고는 사장님들이 계산하지 않습니다. 식자재 관리의 핵심은 손실을 줄이고 최소한의 재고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대량 구매는 필연적으로 손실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현실 상황에서 올바른 식자재 비용은, 비용 지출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까요? 저는 삼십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특히나 개인 매장이라면 삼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당연히 비율을 맞추기 위해 노력이 필요하겠죠. 정확한 재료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매일 발주를 진행하여 최소 재고를 관리해야 하며 사용하는 재료가 최소 두 개 이상의 메뉴에 사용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계절매, 계절마다 가격이 급등하는 재료들은 미리 주기적으로 메뉴를 변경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메뉴를 관리해야 안정적인 식자재 비용 관리가 가능합니다. 절대 주방 관리는 게으리 해서는 안 돼요. 지방, 주방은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새는 돈을 막을 수 있어요. 솔직히 저 또한 새는 돈이 많아요. 관리를 한다고 해도 그냥 돈이 셉니다. 돈이 모이지 않아요. 이런 작은 습관이 시작되어 줄일 수 있는 건 줄여보자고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수개월 내에 부동산에 가게 내놔야 합니다. 장사도 안 돼, 식자재 관리도 안 돼, 그냥 다 안 돼. 정말 이게 현실인 게 너무 짜증납니다. 그래도 할 건 해야지, 해보는 데까진 해봐야지. 정말 많이 부지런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 그동안 식자재 관리를 하지 않았거나 정말 몰라서 못했던 분들에게 널리 알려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하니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